우리 기독교는 사람이 둘이라 했죠. 영혼이 있고 육체가 있고. 근데 영혼을 왜 만들어졌을 것 같아요? 영혼은 중간 매개체예요. 영의 세계와 육의 세계를 연결하는. 그래서 사람은 영의 세계와 육의 세계를 연결하는 메신저와 똑같은 거예요. 메신저. 이 메신저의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영의 세계를 올바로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죠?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영의 세계 아는 것, 우리가 이런 거죠. 성경을 이렇게 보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 뜻을 안다면은 쉽겠어요? 어렵겠어요? 쉽죠. 근데 우리는 항상 성경을 열면서 뭐냐면 무엇을 말할까부터 생각해요. 무엇을 말할까부터 생각하니까 어떻게 찾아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 성경에서 전체 찾아보면 돼요. 성경에서 하나님 무엇을 전해주려고 하고 있느냐, 이게 중요하죠. 그리고 페이지 여러분들 89페이지에 보면, 오늘 제6강 읽어보시죠. 영적 실체를 찾아라. 자, 89절 마태복음 13장 35절 시작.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로부터 감추인 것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자, 창세로부터 무엇인가가 예수님께 감춰졌어요. 뭐가 감춰졌어요? 영의 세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실체가 감춰져 있었단 말이죠. 자, 요한복음 1장 45절 시작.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자, 성경에 지금 뭐를 감춰놨다고 성경 말하고 있어요? 아, 예수님. 예수님은 구약 시대에 안 나타난 거죠. 근데 예수님은 계속 계셨죠. 그래서 이 예수님을 전해주려고 하는데 감춰져 있어요. 감춰져 있어요. 근데 예수님 시대 때부터 제자 훈련을 통하여서 이제 보여지는 거죠. 눈에 보여지는 거. 밑에 요한복음 5장 39절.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자, 다음 하나 더. 요한복음 밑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또 두 번째 하나 나타나는 게 뭐였어요? 영혼. 영혼. 마태복음 13장 11절 19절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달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것이요. 뭐가 숨겨졌다 또 했어요? 천국.
그 다음에 또 마음. 자, 여기는 육적 용어예요, 영적 용어요? 영적 용어, 영적. 그러니까 하나님께 지금 뭘 가르쳐 주냐면 성경을 통하여서 이 내용들을 가르쳐 주려고 한다. 이 내용들이 이제 눈에 구약신은 못 봤죠? 못 보니까 뭘 사용했다고요? 사람과 사물을 사용했다. 사람과 사물을 사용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그냥 사람과 사물 나오면 이건 이제 전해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 역사 속에는 분명 맞아요. 그러니까 성경 공부는 맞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말씀하시는 생명의 양식을 만들 때는 저게 아니란 말이죠. 그러면 그 본문 중에 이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리고 영적 실체라 그래요. 그리고 도표가 있죠. 이렇게 도표 하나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마른 묶고 여기 이제 그림 한 장씩 이렇게 가장 가운데 뭐가 있어요? 천국이 있다. 그러니까 성경이 천국 만드는 책이에요. 천국 만드는. 그다음에 왼쪽에는 계속 하나님 이야기 했죠? 하나님 이야기. 하나님도 눈에 안 보이죠? 그 다음에 예수님 이야기. 그 다음에 맨 위에는 영혼 이야기. 밑에는 마음 이야기. 자, 성경 31,073구절 중에 이 다섯 가지의 구절이 나온 것이 무려 8,639절에 나와요. 놀라지도 않네. 성경 4구절당 이거 하나씩 나와요. 우리는 성경 한 번만 나와도 이야 놀라운 비밀이다 그래요. 4분의 1이 이 내용이에요. 4분의 1이. 왜 이렇게 많이 강조했어요? 이것을 가르쳐라. 이게 실체를 가르쳐라. 그러니까 여러분들 성경에서는 지금부터 좀 어려워지는데 사람, 사물 나오면 항상 이렇게. 조금 더 쉽게 하려면 본문 딱 가져오면 열로 갖고 오면 돼. 다섯 중에 몇 번이냐. 1, 2, 3, 4, 1, 1, 2, 3, 4, 5번 딱. 그러니까 모든 결론은 여기서 벗어난 모든 결론과 답은 가짜예요. 지금부터. 우리 앞에 봤죠? 모든 결론은 영적 용어로 끝나야 된다. 영적 용어. 그럼 우리가 이제 쉽죠? 찾았어요. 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실체를 자, 실체. 자, 실체만 찾으면 답이 80%가 해석된다 했죠. 실체 찾는, 실체 찾는 이란 거예요. 이제 문장, 오늘 이제 계속 지금 실습이에요. 실습. 그래서 사무엘상 1장 우리 이제 실습해 보면은 사무엘상 1장 되면 또 잘 알죠. 사무엘상 1장은 주인공이 누구예요? <laughs> 자, 사무엘상 1장에는 이제 뭐야? 엘간나. 엘간나가 나오고 한나가 나오고 브닌나가 나오고.
그렇죠? 주인공 이제 찾기. 이 성경에서는 어차피 육의 눈에 보이는 것으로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인정을 해야 돼요. 성경 공부에서 사무엘상 1장은 누가 나오냐? 엘가나, 한나, 브닌나가 나온다. 인정을 해줘야 돼요. 그렇죠? 항상 인정해줘야 돼요. 근데 이제 엘가나, 한나, 브닌나 또 무슨 용어였어요? 또 육적 용어. 자, 사물이 나오면은 사람으로, 사람이 나오면 영혼. 그러니까 이쪽은 사람이죠. 사람이 나오니까 또 이 사람이 누가 돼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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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근데 이건 이제 좀 어려워졌어요. 아까 아브라함은 그냥 아브라함 하나 나오면은 나 이렇게 하면 참 쉽겠는데, 그죠? 아브라함은 나다 하니까 참 쉽겠는데 여기는 지금 사람 몇 명 나와버렸어요? 세 명이 나왔다. 이제 지금도 계속 사람이 많이 나와요. 세 명. 그럼 세 명이 누구 있어요? 엘가나, 그 다음에 한나, 브닌나. 자, 여러분 이제 일반 해석에서는 엘가나도 나, 한나도 나, 브닌나도 나. 이 해석 법칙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난대로 셋으로 했을까요? 하나로 설명하기가 힘드니까 또 다른 사람을 동원해서 설명해 준다. 설명해. 그래서 성경에서 우리 그림 그래, 그림. 자, 엘간나, 이게 엘간나, 엘간나 아내요, 아내. 부인이 아니라 엘간나 아내 누가 있어요? 여기 한나가 있고 브닌나가 있고 아내. 자, 내 안에 뭐가 있어요? 내 안에 마음이. <laughs> 마음. 그림 그렇죠? 내 안에, 내 안에. 그러니까 이 뭐냐면 엘가나 안에 지금 뭘 가르쳐 준 거예요? 마음, 마음. 자, 이런 구조 찾아, 이런 구조. 이래 지금 다시 구조가 뭐냐면 엘가나 밑에 이렇게 한나가 있고 브닌나가 있고 이런 구조. 성경은 이제 똑같은 구조가 많다 했죠. 이런 구조가 이제 빨리 창세기부터 쭉, 여러분 성경에서 보면 그림이 쭉 창세기부터 이런 구조가 뭐가 있어요? 아담의 아들이 둘이 있어. 누구? 아벨이 있고 가인이 있고. 좋은 사람, 나쁜 사람. 그 다음 또 아내가 둘인 사람 또 있었어요. 누구? 아브라함. 아브라함에 사래가 있었고 하갈이 있어요. 근데 전부 지금 무슨 용어예요? 전부 육적 용어네. 그죠? 추적 추적 쭉 해나가면 영적 용어로 해서 영적 용어. 그러니까 로마서 7장 21절에 가니까 바울이에요, 바울이.
선을 행하기 원하기보다 선을 행하는 자에게 악이 있다. 아, 영적 용어는 이쪽에 있네. 그렇죠? 영적. 육적. 그러니까 답은 어디 있어요, 이거? 아, 우리가 요한일서 3장 12절에 보면은 가인과 같이 하지 말라. 그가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찌 그러시냐. 자기는 악하고 가인은 의로움이니라. 그러니까 여기는 악과 선이다. 그죠? 똑같이 이렇게 떨어지죠? 그러니까 보는 사람은 육의 눈을 보자 전부 이렇게 사람인데 요한은 이렇게 봐요. 바울은 눈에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아브라함도 사라는 선이고 하갈은 악이다. 그럼 이제 이쪽 이제 딱 쫓아왔지. 한나는 선이고 브닌나는 악이다. 뭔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영적 똑같이 풀어는 놨는데 영적 용어만 찾으면 돼. 영적 용어만 눈만 딱 보일 수 있으면은 딱 내용 속에 구조 잘 봐요. 구조. 그래서 선과 악은 어디 들어있어요? 마음에, 마음. 그러니까 우리가 창세기, 사무엘상 1장을 보면은 한나는 자식을 낳지 못했는데 서원기도 오니까 자식 낳았다. 우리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실제는 한나 이야기가 아니에요. 주인공이 누구예요? 엘간나게, 엘간나. 엘간나가 누구였어요? 나 이야기. 엘간나가 내 이야기. 자, 내 이야기인데 실제 그죠? 엘간나 나예요. 나인데 왜 자식을 낳지 못한다고요? 이제 봤어요. 왜? 뭐 성경도 잘 읽어요. 여호와께서 그로 이 용어가 요즘 많이 바뀌어서 여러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실제는 그게 아니고 왜 임신하지 못하게 했느냐? 뭐 때문에? 악 때문에. 마음에 문제, 마음에. 그래서 다섯 가지 실체 중에 찾으라겠죠? 다섯 가지 실체. 그러니까 아까 다섯 가지 실체를 지금 지워보니까 안 보이죠? 그러니까 항상 있다고 생각했다가 문제가 뭐냐? 절대 안 보여요. 아, 하나님 다섯 가지 중에 말을 그냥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중에 찾아봤더니 아, 마음 이야기는 마음이야. 마음. 그러면 이제 마음이요. 마음에 무슨 문제가 생겼을까? 이제 마음. 도대체 무슨 문제가 생겼을까?
악만 많이 나와.
우리를 찾는 거죠. 마음에 무슨 문제가 생겼느냐. 이제 책보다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이쪽에 봅시다. 성경에서 봅시다. 자, 하나님께서 엘간나에게 아들을 주고 싶을까, 주고 싶지 않을까? 엘간나는 아들을 낳고 싶을까, 낳고 싶지 않을까?
근데 문제가 걸렸다겠죠. 어디가 문제? 마음의 문제. 마음. 우리가 이제 사무엘상 1장 뭐냐면은 자식 못 낳은 사람은 한나처럼 서원 기도하면 자식 낳는다. <laughs> 그럼 우리가 이제 20%가 자식을 못 낳아요. 그러면 서원 기도하면 다 자식 낳아요? 못 낳는 거예요. 못 씁니다. 추적. 아, 마음의 문제인데 마음에 무슨 문제냐? 마음에 무슨 문제냐? 자, 성경에 마태복음 21장 22절에 보면은 <clears throat> 너희가 뭐냐 믿고 구한 것은 다 받으리라. 우리 교회에서 그러죠? 얘기 못 나요. 그럼 목사님 뭐라고요? 기도해. 예, 기도하면은 낫는다. 자, 한나는 기도하는 여인이었을까요? 아니었을까요? 자, 브닌나는 기도도 안 해도 자식이 많다겠죠. 자식이 뭐 많아요. 한나는 성경에 보니까 매년 하나님께 올라갔다고 했어요. 매년 또 감사했다고 했어요. 또 일장에 보니까 또 기도도 또 그냥 이 철야 기도 하시는. 그렇죠? 예, 교회 잘 다니지, 감사 잘하지, 기도 잘하지. 그러면 기도하면 응답해줘야 돼, 안 해줘야 돼요? 해줘야 되는데 왜 하나님께서 안 해주시느냐? 왜 하나님께서 안 해주시느냐? 근데 우리는 그것도 찾지도 않아. 그냥 서원하라. 빨리 찾아야 돼. 뭐예요? 하나님은 내 마음에. 하나님 우리가 복을 주시기를 원하지만은 뭐가 있으면 복을 못 준다가 마음에, 마음에. 뭘까 이제 찾아보는 거죠. 우리가 성경에서는 기도해도 응답을 이제 받지 못한 구절 찾아야죠. 기도하면 준다 하겠는데, 근데 기도했는데 왜 안 주느냐? 쭉 찾아가면은 야고보서 4장 2절 3절 보면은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얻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그러는. 답이 나왔죠. 뭐 때문에? 정욕이죠. 이 정욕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육체의 마음대로 쓰기를 원하는 거. 마음대로. 육체의 마음대로 쓰기를 원하는 것이죠. 출애굽기 13장 2절, 여러분 페이지 99페이지 보면은 출애굽기 13장 2절 읽읍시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것은 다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하시니라. 이제 답이 무슨 답이었겠어요? 자, 빨리 엘간나가 왜 지금 한나가 왜 지금 아들 원해요? 본부인인데 <laughs> 저 분인 나면 약 올려주고 싶어서. 그렇죠? 자식을 낳고 나를 위해서, 내 대를 위해서 쓰고 싶은 거예요. 구약의 율법은 첫 태생은 전부 누가 쓰려고 그래요? 하나님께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줘봐야 누굴 위해 쓰는 거예요? 자기를 위해 쓰는 거예요. 그게 정욕이에요. 정욕.
이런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복 주시기 원해요. 우리 복 받기를 원해요. 근데 내는 하나님 돈 10억 주세요 하는데 그 10억을 왜 달라면 나를 위해서 쓰려고 그래요. 하나님도 10억 주시기는 원해요. 뭐 하게요? 하나님을 쓰려고요. 근데 자기를 위해서 쓰려고 하는 사람은 10억 좀 누굴 위해서 써요? 자기를 위해서 써요. 자기를 위해서 쓰면 지옥 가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줄 수가 없어. 저주를 내리기 시작해서 복을 줘야 되는데 저주받을까 봐 못 주는 거야. 저주받 못 주는 거야. 그럼 뭐 이제 생각을 바꿔야 된다. 생각. 누가 생각을 바꿔야 돼요? 엘간나. 이 엘간나 아니면 영이 영. 영의 생각. 엘간나가 지금 육신의 생각 갖고 있죠? 한나가 아들 주면 내가 이제 본부인한테 아들을 얻었으니까 이거 하려는 거지고. 그래서 생각을 바꿔 생각. 자, 로마서 8장 5절 7절. 자, 시작. 육신을 따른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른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니라. 자, 마음에 누가 지금 더 한나와 브닌나 싸움 누가 더 이겨요? 왜 브닌나가 이겨? 아들이 있는 여인이 이기죠. 이런 게. 이건 뭐냐면 내 마음에 악이 강하면 나는 육신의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 육신의 생각. 우리가 이제 책에 나왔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을 해가지고 1년 후에 가데스 바네아에 갔죠. 정탐꾼들 12명이 출발, 12명이. 처음에 출발했던, 자, 우리가 하나님 말씀 들어서 정복해야지. 근데 가나안 땅에 들어서 바람이 불었어요. 세상 바람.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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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이 다 바뀌어버렸어요. 그래서 둘로 바뀌어버렸어요. 브닌나가 10명이 되고 한나가 2명이 됐어요. 그렇죠. 엘간나가 이제 모세죠? 모세. 자, 모세는 정복하고 싶어요? 정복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저쪽 수가 많으니까 정복했어요? 못했어요? 이 말이에요. 우리 속에 악이 많은 한은 내가 아무리 하나님이라고 싶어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런 사람은 하나님께 복을 줄 수가 없어요. 그 이야기예요. 아들은 하나의 비유법이고, 비유법. 그래서 이제 한나가 바꿔야죠. 방법 찾아야 돼. 문제가 있으면 여러분 반드시 방법 찾아야죠. 그래서 이제 광야 40년 동안에는 이들 죽이는 열. 열이 숫자 열이 아니야. 악. 충만 악. 이 숫자가 60만이었죠. 악이 얼마나 많아요? 60만 대 2였어요. 저쪽 60만이 다 저쪽 편 섰죠. 10명의 편에 다 서가지고 60만 대. 악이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우리가 평생 신앙에 이걸 죽이는 거야. 악. 그러니까 우리가 악만 죽일 수만 있으면, 자, 정탐꾼들이 이제 40년이 지났어요. 40년 지났더니 몇 대 몇이 됐어요? 60만 대 0이 됐어요. 그렇죠? 60만 대 딱 0이 되는 순간 가나안 땅의 문이 열렸어요. 가나안 땅의 문은, 가나안 땅 우리 심령이 천국이라 했죠? 천국의 축복이 열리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한다 해서 복이 열리는 건 아니에요.
마음이 바뀌어야 돼. 그래서 한나가 방법이 있어요. 성경은 사무엘상 방법이에요. 서원에서 이 준 방법이 아니라 그 속에 비밀. 어떻게 이 마음을 바꾸냐. 사도 바울은 그냥 마음을 새롭게 해라. 마음을 새롭게 해라. 사무엘상 1장 11절 19절 11절만 읽어보시죠. 시작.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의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자, 우리가 이거를 이제 잘못 배워가지고 서원 기도해라, 작정 기도해라, 서원 기도해라. 하나님은 속는 하나님, 속지 않는 하나님. 속지 않는. 자, 한나가 그냥 잘 듣고 바꾼 것이 아니고, 자, 한나가 열심히 교회 다녔죠? 열심히 교회 다니 뭐예요? 말씀 듣죠, 말씀. 말씀들은 어디가 채워져요? 마음에, 마음. 그러니까 한나가 이 마음에, 원래는 마음에 이렇게 말씀이 막 이렇게 채워져요, 말씀이. 말씀이 채워지면은 이제 선이 강해져요, 악이 강해져요? 그렇죠, 선이. 선이 강해지면은 말 주장하는 힘 세요. 우리가 영의 생각은 마음에서 이렇게 올라, 마음에서. 그러니까 마음에 우리 여러분들 성경 박사 이렇게 배우다 보면은 많이 배우면은 입으로 나가요? 나가죠. 이제 마음의 말씀 많이 들어가면 이 정보들이 영의 생각, 영으로 올라가, 영으로. 영으로. 그래서 한나가 어느 날 저녁 기도를 바꾼 것이 아니라 마음에 엘가나가 선이 말씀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생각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래 생각 바뀌면 뭐가 떠올라요? 율법에 쓴 거. 첫 해에 처음 난 그게 이제 깨달아진 거죠. 옛날에 깨닫지 못했어요. 말씀이 없으니까 안 떠올라오죠. 빨리 이렇게 떠올랐어. 그래서 기도한 거예요. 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거 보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이 새롭게 되면은 영의 생각이 바뀐다. 이런 거죠. 마음의 악과 육신의 생각이 하나가 되면은 육신의 열매를 맺어요. 마음의 선과 영의 생각이 하나가 되면 성령의 열매를 맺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신 거예요. 왜? 이제부터는 주면은 누굴 위해 쓰는 거예요? 하나님 위해서. 돈 주면 하나님 위해서, 권력 주면 하나님 위해서, 자녀 주면 하나님 위해서, 하나님 위해서 쓰는 거예요. 하나님 또 아셨어요. 그렇게 될 줄 아셨죠? 그러니까 그냥 작정 기도한 사람 주면 도망가 버려요. 그러니까 그 평생 기도해도 안 주는 거예요. 왜인지 몰라. 왜인지를 몰라요. 그러나 이제 마음이 바뀌고 영의 생각이 바뀐 사람은 도망가요, 안 도망가요? 절대 안 도망가요. 그게 한나의 모습이에요. 딱 줬더니 바로 갔다. 하나님께 드려. 바로 갔다. 뒤 6명 자녀 또 줬죠. 계속 계속 줘도 누구 거? 계속 줘도 하나님에게서, 하나님.
지금 한나 이야기한 거예요? 무슨 이야기한 거예요? 또 깨먹었지. <laughs> 실체 5개 중에 뭐를 찾느냐? 뭘 찾았어요? 마음에. 근데 마음을 놓쳐버리면 다른 이야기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다른 이야기. 그럼 다른 이야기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니까 내 이야기예요. 내 생각이에요. 그러나 정확하게 마음이라는 걸 정확히 하니까, 아, 하나님 내가 마음 이야기 네가 잘 알고 있구나. 그렇죠? 그럴 때 말씀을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실체 찾기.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성경을 이렇게 열 때 무조건 뭘 할까 이렇게 하지 말라니까 5개. 5개 뭐라고요? 하나님, 그 다음 예수님, 영혼, 마음, 천국. 이 5가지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려고 성경을 썼다. 그래서 5가지 중에 하나를 찾자. 물론 이제 세부적인 것도 있어요. 세부적인 것도 있는데 크게. 그러면 우리가 절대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지 않죠. 하나님의 뜻을 찾기를 원하면 하나님 영인을 또 열어줘. 이렇게 열어줘. 그 깊이를 여러분들이 찾아나갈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제일 답답한 것은 제일 뭐였어요? 하나님께서 뭘 말씀하신 걸까? 답을 몰라, 답을. 모든 문제의 답을 알면 문제가 쉬워요, 어려워요? 쉬워. 근데 왜 문제가 어려워요? 답을 모르니까. 그러니까 성경이 이미 397년에 우리에게 줄 때 답이 다 있다겠죠. 구속서 답이 다 있어요. 근데 여기 우리 성경에 보면 그 답을 가르쳐줘요. 실체와 답을. 그래서 문장 딱 볼 때마다 답을 딱 갖다 놔버려요. 약간 이제 푸는 방법만 이렇게 배우면 돼요. 답을. 그 푸는 방법이 원래 이제 설교학이에요. 그걸 답을 어떻게 풀어서 쉽게 전해줘. 그게 설교예요. 그러나 답을 모르고는 설교하면 안 돼요. 왜 설교하면 돼? 또 이야기하니까. 또 육적 이야기하니까. 먹을 수 없는 거니까. 그냥 교인들이 와서 아멘 아멘은 잘하다 문만 닿으면 안 나가, 안 해. 행동을 안 해. 왜 안 해요? 이야기 들었으니까. 이야기. 왜? 나한테 이야기한 거 아니라니까. 여기 지금 누구한테 이야기했어? 누구한테 아들 준다고요? 한나한테 아들, 한나. 뭐, 아니, 나는 뭐 아들 많은데 무슨 한나. 그래, 한나는 받아. 나는 필요 없어. 그러면 설교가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말씀이 안 돼. 그러나 지금 한나한테 나에게 너 아들뿐만 아들을 하나의 비유라겠죠. 가장 원하는 소원. 원하는 소원 우리 많죠. 많이 다 똑같아요. 우리가 마음을 새롭게 하고 영의 생각을 바꾸면 그게 믿음의 기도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믿으면 내가 원하는 믿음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믿어줘야 돼. 내가 믿는다 해도 믿음이에요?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셔야 믿어요. 인정. 그래서 그 인정해 주는 그 믿음을 보이면 그게 믿음이에요. 믿음을 보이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 우리 이제 한 주일 동안 한번 기도해 봐요. <laughs> 무조건 하지 말고 뭐예요? 마음을 새롭게 하고 영의 생각을 바꾸고 기도하면 믿음의 기도는 응답 받는다.